안녕하세요. 저는 SRTV의 양PD입니다. 네, 오늘 저희 SRTV가 해외 취재를 나왔습니다. 이탈리아 밀라노라는 도시에 왔는데요. 패션으로 정말 유명한 도시죠. 저희 이탈리아 밀라노에 SRTV가 도대체 무슨 일로 왔는지 지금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밀라노를 패션의 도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미펠이란 패션쇼에 와 있는데요. 미펠쇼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가죽 가방, 가죽 액세서리 패션쇼입니다. 여기 웬 캐리어들이 이렇게 있나 봤더니 가까이 가서 보니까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Travel Business Project Teaser Area 이렇게 써져 있는데요. 내년 미펠쇼 테마가 여행과 비즈니스라고 합니다. 네, 여행, 비즈니스 하면 딱 SRT죠. SRT 굿즈도 이번 패션쇼에 전시가 됐는데요. 어떻게 전시되어 있는지는 제가 이따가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켠에는 간단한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팝업 스토어들도 있는데요. 파스타랑 아시안 푸드를 팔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5일 동안 이 패션쇼에 있게 되는데 아마 제가 식사는 항상 여기서 해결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패션쇼의 올해의 컨셉은 뭘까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맞춰보시겠어요? 네, 올해의 컨셉은 바로 컬러와 음악이라고 합니다. 지금 행사장 곳곳에 너무너무 형형색색의 조형물들이 이렇게 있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컨셉이 컬러인 건 딱 봐도 알겠고, 그럼 이제 음악은 어디 있냐? 바로 여기를 보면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패션쇼 중앙에 이렇게 DJ가 항상 신나는 음악을 틀어주고 있어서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너무 신나죠? 우리 SRT 굿즈들을 만나러 가기 전에 미펠쇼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제가 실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죽 패션쇼답게 이렇게 여러 가죽 브랜드들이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꼭 가죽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의류나 잡화들이 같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가죽 제품들 너무 예쁜 게 많죠. 이번 패션쇼는 판매를 하기 위한 쇼가 아니고 이렇게 전시를 하기 위한 패션쇼여서 따로 판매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판매를 하지 않는 게 다행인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만약 살 수 있는 거였으면은 제 통장이 아마 거덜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그럼 본격적으로 SRT 굿즈들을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저를 따라오시죠.
네, 저기 SRT가 어렴풋이 보이는데 보이세요? 네, 우리 한국에서는 총 5개의 브랜드가 미펠쇼에 전시되고 있습니다. 템츠, 토이트, 소마르, 119 레오, 그 다음에 코이로와 SRT 이렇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SRT에서 선보였던 굿즈들 중에서 가죽 제품들을 이렇게 한자리에 모아봤는데요. 이렇게 한번 천천히 둘러보실까요? 네, 여기 보시면은 올해 한정판으로 만들었었던 저희 블랙 limited edition도 있고요. 3개 노선 운행 확대 기념으로 만들었었던 포항역, 여수 엑스포역, 진주역 키링도 있습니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철도와 콜라보를 해서 이렇게 가죽 굿즈를 만든다는 것도 굉장히 신기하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가죽 퀄리티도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봐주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관심을 받는 게 이 베른키 키링인데요. 사실 철도에서 일하지 않는 분들은 열차의 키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키링을 통해서 열차의 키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 수 있고 또 이런 걸로 키링을 만든다라고 하니까 굉장히 재미있게 봐주시기도 했습니다. 저는 아까 보여드렸던 카페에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받아서 잠시 앉았습니다. 이렇게 머나먼 이탈리아란 나라에서 우리 SRT와 SRT 굿즈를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뿌듯했던 시간이었고요. 내년 미펠쇼에도 우리 SRT가 함께할 수 있길 바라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피디였습니다. 안녕. 아우스.